오늘의 십 분 말씀.
오늘 살펴볼 스가랴 이 장은 총 여덟 개의 환상 중 세 번째 환상입니다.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스가랴서 전체의 배경을 먼저 나누겠습니다. 첫째, 역사적 배경입니다. 스가랴서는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큰 기대를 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현실은 너무나 암담했습니다. 성전 재건은 중단된 지 십육 년이 되었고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나 회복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둘째, 스가랴서의 구조입니다. 전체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여덟 개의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시선을, 믿음을 보여주십니다. 육안으로는 절망이지만 하나님의 안목으로 보면 반드시 회복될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예언하십니다. 결국 이 책은 영적인 장님들에게, 영적인 눈이 없는 소망을 볼 수 없는 백성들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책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 번째 환상입니다. 여덟 개의 환상은 점진적으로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줍니다. 마치 나무가 천천히 자라는 것처럼 속도는 느릴 수 있어도 멈추지 않고 자라납니다. 겉으로 보기엔 미미해 보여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분명하게 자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은 말탄 자들의 환상이었습니다. 여러 세계의 말들이 온 땅을 순찰하며 온 세상이 페르시아 제국의 통치 아래 있지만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시간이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두 번째 환상은 네 뿔과 네 장인의 환상입니다. 네 뿔은 이스라엘을 흩어버린 열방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네 명의 장인은 그 뿔들을 꺾을 사람들로 성전을 다시 세우는 예배자들을 말합니다. 결국 예배의 회복이 이스라엘의 무기라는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 환상에서는 측량줄을 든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위해 측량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도성에 성곽이, 성벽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이 불성곽이 되어주시겠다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참된 보호는 눈에 보이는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됨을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나중에 느헤미야를 통해 오십이 일 만에 눈에 보이는 성벽도 세워주십니다. 하지만 그 목적은 단순히 방어가 아니라 백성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디에 안전을 두고 계신가요? 통장에 찍힌 숫자, 은퇴 자금, 아니면 하나님의 임재에 기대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을 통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계신다라는 믿음을 다시 붙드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참된 보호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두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측량줄을 잡은 자의 환상입니다. 둘째, 열방의 포로로 잡혀있는 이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셋째, 예루살렘의 회복을 약속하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세 번째 환상, 곧 측량줄을 든 자의 환상입니다. 스가랴는 총 여덟 개의 환상 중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이 손에 건축에 사용하는 측량줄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전 재건이 준비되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 장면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과 에스겔 사십 장에서 보았던 성전 회복의 시작을 상징하는 장면과 연결이 됩니다. 이 절에서 스가랴는 그 사람에게 직접 묻습니다. 어디로 가는가? 그러자 그는 대답합니다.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너비와 길이를 재러 간다라고 답을 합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포로에서 돌아온 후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성전도 성벽도 허물어졌고 외부 위협으로 인해 공사가 십육 년째 멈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성을 재건하려 한다라는 것은 당시로선 당연한 상식적인 흐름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서 또 다른 천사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분위기가 반전이 됩니다. 스가랴가 기대했던 물리적인 성벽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서 그 천사는 측량줄을 든 소년에게 말을 합니다. 예루살렘은 성곽이, 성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그 안에 사람이 너무 많고 가축이 많아서 담으로 둘러싸일 수 없을 만큼 크게 번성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답을 합니다. 현실의 눈으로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그 당시 상황에서 성벽 없이 산다라는 건 무방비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넘어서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인위적인 경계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벽이 없다라는 사실은 하나님 나라가 계속 확장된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히려 벽이 없다라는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확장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불성곽이 되어 그 사방을 두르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불은 성경에서 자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 당시 사십 년 광야를 인도했던 불기둥입니다. 즉 하나님은 내가 너희의 성벽이 되어주겠다, 내가 직접 너희를 지켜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은 무엇을 보여줄까요? 참된 보호는 물리적 성이 아니라 울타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참된 보호는 물리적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다스림 안에 있고 그분의 말씀 아래 있을 때 우리는 참된 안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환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나는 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을 통해 들어가고 나가며 참된 풍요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물러 있을 때 그 말씀이 나의 참된 성벽이 됩니다. 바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것이 가장 안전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은 인생의 안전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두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두 번째 부분은 열방 가운데 포로로 흩어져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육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하라. 이 북방 땅은 역사적으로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은 지리상 동쪽에 있었지만 그들의 침공 경로나 귀환 경로가 북쪽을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에 북방이라 불립니다. 하나님은 아직 바벨론에 남아있는 포로들에게 그곳에서 나오라, 도망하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포로기의 심판은 하나님의 뜻에 있었고 이제 그 심판의 시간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백성들에게 이제 돌아오라고 촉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회복의 초청입니다. 칠 절에서 하나님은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자들을 시온이라 부르십니다. 여기서 시온은 바벨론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킵니다. 한편으로는 바벨론과 시온이라는 전혀 다른 개념을 의도적으로 사용하시면서 그들의 정체성을 되묻고 계신 것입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가? 바벨론인가 시온인가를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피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단지 장소의 이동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바벨론의 멸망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세상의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돌아오라는 적극적인 영적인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속해 계십니까? 멸망해가는 바벨론의 질서 아래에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고 계십니까? 팔 절에서 하나님은 그의 영광을 위하여 열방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눈동자라고 표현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을 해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대적하는 행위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해한 열방을 직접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행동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 열방을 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을 억압했던 강대국들이 오히려 약했던 자들에게 노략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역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자신의 사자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시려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자의 말을 통해 전해지는 회복과 심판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르심은 단순한 외침이 아닙니다. 믿음을 요구하는 부르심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돌아오는 길은 약 사 개월 이상 걸리는 먼 여정입니다. 이것은 하루 이틀의 결심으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믿음 없이는 시작조차 어려운 인생 전체를 거는 순종의 여정입니다. 게다가 많은 포로들은 바벨론에서 태어난 이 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미 바벨론 삶에 익숙한 자들입니다. 예루살렘은 그들에게 부모로부터 들은 이야기로만 존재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돌아오라, 결단하라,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단지 지리적 귀환이 아니라 정체성과 믿음의 귀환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단지 지리적 귀환이 아니라 정체성과 믿음의 귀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실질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말씀을 통해 그리고 예수님의 통치를 통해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매일매일 계속해서 돌이키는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그 여정은 오직 믿음의 눈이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부분은 예루살렘의 회복 선언입니다. 십 절서부터 십삼 절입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래하고 기뻐하라. 내가 와서 너희 가운데 거하리라. 하나님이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이 문단에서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함께 하심이 이 메시지의 중심입니다. 십일 절에서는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만의 나라가 아닙니다. 열방을 품는 열린 나라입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새 언약이 열방에게로 확장된다라는 장면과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 환상을 스가랴에게 보여주시고 그 약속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하십니다. 십이 절에서는 한때 거절당했던 예루살렘을 회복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셨고 그 선택은 철회되지 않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잠잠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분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전히 바벨론의 질서와 통치 아래 안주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총 여덟 개의 환상 중 세 번째 환상입니다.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측량줄을 든 사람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 환상에서 가장 놀라운 장면은 성벽이 없는 예루살렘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불성곽이 되어 너희를 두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우리 삶을 둘러싼 보호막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왜 하나님은 성벽 없는 도시를 환상으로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닫힌 나라가 아니라 열려있고 끊임없이 확장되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 확장은 두 가지 방향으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넓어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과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퍼져갑니다. 둘째, 우리 개인의 삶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자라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예배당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핸드폰을 사용하는 시간, 가족과 보내는 대화, 내가 소비하는 방식, 돈을 버는 일터 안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방식과 가치가 자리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성벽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지금도 우리 안에 말씀으로 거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 안에 머물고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그분이 우리의 참된 성벽이 되어 주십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안전을 찾고 계십니까? 세상에 주는 숫자 속에서 안정을 찾으십니까? 아니면 보이진 않지만 결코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믿는 사람은 자기의 삶을 하나님의 통치 아래 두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의 다스림 안에 나를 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참된 평안과 안식이 여러분 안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성벽과 안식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불성곽처럼 우리의 삶을 둘러싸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신 예수님 앞에 삶의 중심을 내어드립니다. 세상에 주는 불안과 두려움이 아닌 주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안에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고 모든 영역이 주님의 통치 아래 놓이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에 더 확장되어지게 하소서. 참된 안식과 쉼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